새 정부에 들어서 지방분권 개헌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도 이에 맞춰 지방분권 정착을 위한 본격적인 움직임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역대 어느 정부도 지자체를 국정운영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인식이 결국 지방분권의 정착을 가로막았다는 것. 그 단적인 예로 지방자치단체라는 명칭을 꼽았습니다.
지금까지 헌법 개정에 걸림돌이 되어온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결국은 중앙집권적 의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보면 이 지방정부를 보통 로컬 거버먼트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방정부라는 말이 없잖아요. 지방자치단체라고 있잖아요. 이게 저는 우리 지방정부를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의 종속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인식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방분권의 당위성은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서 찾았습니다. 청와대에 집중된 권력이 결국 이 같은 사태를 초래했다며 해법은 권력 분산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는 촛불 민심을 실현하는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과도한 권력이 집중된 청와대의 권력으로부터 그것이 수평적으로는 책임총리제라든지 이런 또는 우리 국회와의 권력의 배분이고 또 수직적으로 보면 이런 지방정부와의 권력 나눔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그런 이 촛불 시민의 요구가.
박 시장은 지방분권 개헌을 위한 시민들의 공감대 형성이 필요하다면서 시민 의견 수렴을 위한 제도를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